안녕하세요, 가인입니다. 자, 자그마한 체구지만 가는 곳마다 하는 곳마다 많은 이슈와 파장을 불러일으키는 바로 송혜교 씨예요. 예쁘죠? 인형 같습니다. 서양 사람들이 그 동양의 미 연예인을 꼽을 때 손꼽는 배우 중에 하나라고도 하고요. 송혜교 씨 결혼을 하고 이혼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조금 마음 아프고 구설도 좀 많았는데 많이 좀 지나가나 봅니다. 더글로리 1, 더글로리 2 모두 다 주인공을 맡으면서 상복도 많고 돈복도 많고 그동안에 내가 잃어버렸던 나의 이미지도 하나하나 되찾아가시는 시기에 접어들으셨네요. 송혜교 씨 나이가 적지가 않아요. 신유생이다 보니까 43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프로필상의 사주를 이렇게 볼 것 같으면 우리 흔히들 이런 말 하잖아요. 부모복이 남편복으로 많이 연결이 됩니다. 한 70%, 80%가. 그런데 송혜교 씨 역시도 그래요. 분명히 이분은 조금 한이 많습니다. 가슴에 한이 많아요. 그런 것들이 사회 초년에 연예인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많은 그러한 배우들과의 스캔들, 또 생각지 않은 진중하지 못한 행동이나 판단으로 인해서 오히려 이미지를 많이 까먹지 않았나. 왜 그렇다고? 남모를 한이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특히나 어린 시절 20대, 25세까지는요, 조금 불우해요. 이분이 많이 외롭습니다. 많이 외롭고요. 그리고 연예인이기는 하지만 정말 나를 위하는 친구, 나를 아껴주는 친구, 정말 사람이 많죠. 송혜교 씨 싫어할 남자가 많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풍요 속의 빈곤, 이분은 항상 가슴이 시려요. 그리고 자기 속 얘기를 잘 안 하실 분이에요. 자기 속 얘기를 안 하고 자꾸 묻어두는 성격이 있습니다. 순풍산부인과의 이미지를 생각하면 애교도 많고 말도 많은 분 같은데 오히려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수다스럽지 않은 성격으로 이 무녀는 그렇게 사주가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분은 한이 많다 그랬는데 그 한이 돈에 대한 한, 또 사람에 대한 한, 그리고 명예, 이름에 대한 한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반대로 생각하면 이분이 연예인으로 성공해 오기까지 그 과거에는 오히려 돈과 명예와 사람들로 인해서 남모를 상처가 많고 외로움도 많고 고비도 많고 힘듦도 많지 않았겠나 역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40대로 접어들면서 내 사주나 한 개인이 조금 운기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결혼운이 다시 한번 들어요. 이분이 원래 결혼을 하면 세 번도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사주예요. 그런데 이분한테 있어서 지금 현재 43살이지만 46, 47, 48, 늦으면 48, 빠르면 46, 요 상간 안에는 스캔들, 그것도 결혼이 거론되는 스캔들이 한 번 더 찾아들 수 있는 운기이기도 합니다. 지난 삼재 지나가고요. 이제부터 시작해서 이분한테도 운기가 접어들었어요. 그런데 인생에 있어서 가장 화려한 시기가 이분한테 화려하고 안정된 시기는 40대일 거고요. 그리고 제가 46부터 48 상간에 혼인운이 들어온다고 했지만 사실상 조금 더 위험해요. 사주 안에 세 번도 시집갈 수 있는 사주라 그랬잖아요. 어쨌든 송혜교 씨 건강상에는 특별한 위험 소지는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경제적인 거 또는 뭐 법적인 거 큰 구설도 향후 2년간은 보이지 않습니다. 하시는 일, 맘먹은 일, 지금 그동안에 잃어버렸던 주춤했던 활동성이나 어떠한 명성을 다시 되찾는 시기가 오신 건 분명합니다. 결혼운이 곧 도래를 할 거예요. 46부터. 제발 이번에는 평생의 배필을 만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인입니다.